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9일 용인에 있는 한국외국어대학교 부설고등학교에서 2016 합스 페스티벌이 열렸는데요. 학생들이 바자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편에서 할머니와 학생들이 노트와 수첩을 팔고 있어서 들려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바자회를 열고 있는 곳에 들어서자 여학생 둘이 할머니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할머니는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띠고 얼굴을 비비며 학생들을 안아주었습니다. 김나윤 학생은 할머니 옆에서 계단을 오르며 떨어질 줄을 몰랐습니다. 용인외대 부고 학생들이 여름방학을 맞이해 바자회를 열고 있었습니다. 만국기가 바람에 흔들리는 바자회에서는 학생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팔고 있었고 간식 준비하랴 돈 받으랴 모두 바쁘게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할머니를 웃게 해주세요. 지금도 어디선가 소외된 독거 노인분들은 우리의 무관심으로 외로움에 떨고 계십니다라는 문구 아래 할머니는 공책과 수첩을 팔고 있는 곳에 자리를 했습니다. 공책과 수첩에는 백금순 할머니가 그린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노트인지 알고 샀어요?
네.
무슨 노트예요?
할머니가 <laughs> 백금순 할머니가 그리신 노트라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왜 샀어요?
할머니 도와드리고, 네, 노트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용인외대부고 2학년 김나윤, 이송희, 장우석 3명의 학생이 소노베루스라는 독거노인 관련 봉사 동아리를 만들어 꾸준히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3명의 학생은 봉사활동을 통해 지난 3월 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가 독거노인 백금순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노트를 샀는데 이게 무슨 노트인지 아세요? 큰 소리로 아세요?
네.
무슨 노트예요?
독거노인 할머니께서 그리신 노트.
비싸지 않아요?
그래도 뜻깊은 일이고 자주 쓸 노트기도 하고 잘 쓸 아깝지 않습니다.
할머니의 집을 찾아가게 된 학생들은 할머니의 방 한편에 있는 할머니가 연필로 그려놓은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할머니를 찾아뵐 때마다 용돈을 모아 할머니에게 스케치북과 그림책, 색연필, 빵을 사다 드리며 함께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머니는 외로울 때마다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신 것 같아서 학생들이 스캔을 떠서 노트와 수첩을 제작하여 이번 바자회를 통해서 청소년 친구들에게 독거노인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친구들이 별로 관심을 가져줄 거라 생각 못했었는데 그림이 너무 예뻐서 생각보다 훨씬 많이 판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노트를 판매하게 된 동기는 뭡니까?
저희가 독거노인 할머니들 봉사를 하는 도중에 할머니가 이게 외로우실 때마다 그림을 그린다는 것을 보고 저희가 이 그림, 할머니가 직접 그리신 그림으로 노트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판매함으로써 더 학생들에게 더 널리 알리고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판매한 수익금으로 이제 그 복지관에 더 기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주로 뭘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는 외로울 때마다 이제 그림을 직접 그리셔서 그림을 되게 너무 잘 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그림을 직접 그 스캔을 떠서 이제 저희가 노트랑 수첩이랑 직접 만들어서 이거를 친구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그림 그리는 거 보셨어요?
네, 직접 봤어요. 근데 너무 잘 저희보다 더 잘 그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지금 현재까지 판매를 얼만큼이나 했어요?
네.
저희 생각보다 친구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져줄 줄 알았는데 정말 그림이 너무 예뻐서 친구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사가가지고 거의 뭐 생각보다 훨씬 많은 양이 팔렸어요, 지금까지.
할머니 저희가 자주 찾아가는데 그 그림도 이렇게 이쁘게 그리셔서 복지관에 기부도 하시고 이런 좋은 활동을 저희뿐만 아니라 할머니도 함께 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앞으로도 계속 그림 그리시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 그냥 저희가 앞으로도 봉사하면서 많이 찾아뵐 테니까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가 이런 자석에 안 근 거이 나 이런 데 못한 거요. 근데 우리 나연이 우리 학생들 땀에 내가 이렇게 앉게 돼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살고 계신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단칸방에 더운 여름인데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할머니, 그림 그리는 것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손이 떨려요. 무서운 양반들이 앞에 와서 손이 떨려서 잘 못 그리겠어요.
아니 그런데 손이 떨려요. 무슨 양반들이 와갖고 손이 떨려. 이거 이파리이에요.
말씀은 그렇게 하시면서도 연필을 잡고 즉석에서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손이 떨려. 네.
소노베로스라는 독거노인 관련 봉사 동아리 학생들은 독거노인을 만나 뵙고 생명지킴이 수업을 들으며 경제적 어려움이나 건강의 우려도 되지만 사회에서 소외된 외로움이 더 크다는 것을 느껴 앞으로 독거노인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내고
이렇게 손이 떨려갖고 이렇게 그냥 그랬어요.
예, 잘하셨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청소년 친구들과
근데 그림을 그리실 때,
예.
사회 각계각층에 알리는 다리 역할에 앞장서고 싶다는
처음에 그림 그릴 때 뭘 때문에 그림 그리셨다고 그랬죠?
자연히 개인이 혼자 그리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댕기면서도 새도 보고 와서 그리고 나무도 이상한 나무 있으면 와서 그리고 그랬어요.
생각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갖고 아프고 그러면 어디다 말도 못하고요. 아 진짜 살기 싫을 때가 많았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이걸로 그냥 하다가 내가 마음을 또 진정을 하고, 예.
그림으로 그림 그리면서 그 마음을 달래셨나요?
예, 마음을 달리고 그런 사이에 우리 저기 나연이가 와갖고, 나연이하고 학생들 서해 와갖고 이렇게 방문을 하세요. 나한테 토요일이면 꼭 그냥 뭐 빵도 사오고 뭐 맛있는 것도 사오고 많이 사다 줬어요. 그래갖고 그 애들이 이렇게 보고는 이제 공책 사다 주고, 우리 나연이가 엄마가 공책 사다 주고 막 이런 색연필도 사다 주고 저기 색연필 사다 주고 구리형도 사다 주고 그래갖고 그렇게 됐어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